자, 이번 시간에는 슬라이드 1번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제목과 부제목은 자, 이렇게 선택하셔서 delete 키 눌러 주셔서 자, 지워 주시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 직각 삼각형 도형을 삽입하라고 나오죠. 그쵸? 네. 자, 삽입에 가셔서 도형 한번 눌러 볼게요. 그 다음에 직각 삼각형이 지금 자, 여기 있네요. 그쵸? 여기 눌러서 자, 요거를 마우스로 쭉 끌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아시겠죠? 그 다음에 요거를 위치를 방향을 바꿀 거예요. 왼쪽과 오른쪽을 바꾸기 위해서 여기를 더블 클릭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회전에 가셔서 이렇게 좌우 대칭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은 색깔도 있잖아요. 그쵸? 도형 색깔도 자, 임의로 바꾸시면 되는 거죠. 그쵸? 내가 바꾸고 싶은 걸로 임의로 바꾸시면 돼요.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왜냐면은 시험장에서는 흑백으로 주어지기 때문에 문제가 네, 색깔이 특별히 주어지지 않는 거는 그냥 자기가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윤곽선은 저희 까만색으로 하고, 그 다음에 자, 두께도 요걸로 하기로 저희가 통일을 했습니다. 저희는요. 잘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 다음에 전편집 기능을 이용할 건데요. 보시면은 크게 한번 해볼게요. 요게 전편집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도형 편집 나오죠. 그쵸? 여기요. 그쵸? 눌러서 자유형으로 변환 눌러주시고 또 한번 가셔서 전편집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줄이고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간 부분 있잖아요. 그쵸? 들어간 부분을 자, 보세요. 마우스를 이렇게 가져가시면 모양이 바뀌죠. 그쵸? 이렇게 선에다 가져가면 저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이 상태에서 자, 클릭한 채로 끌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들어간 부분을 이렇게 끌어주시면 돼요. 자, 이 정도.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지금 이 상태는 너무 각이 져 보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를 보이시죠? 요 포인트 있죠? 그쵸? 여기를 마우스로 클릭한 채로 이렇게 내려주시면은 약간 둥근 모양을 유지되죠. 그쵸? 이렇게. 그 다음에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셔서 둥근 모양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쵸? 그 다음에 요 부분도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가는 거니까 이거를 바꿔야 되겠죠. 그쵸? 이렇게 계속 올라가도록. 자, 요 부분을 클릭하시면 또 요 선이 나옵니다. 이게요. 그쵸? 네, 여기를 누르셔서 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내려주셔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마찬가지죠. 그쵸? 네, 요것도 자, 클릭을 해주시고요. 요 점을 이렇게 끌어당기면 좀 볼록해지죠. 그 윗부분이. 그쵸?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됐나요? 뭐 요 정도 하면은 뭐 비슷하게 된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하시고 보세요. 이게 지금 3개, 도형이 3개죠. 그쵸? 각각 만드는 게 아니라 자, 지금 저희가 만든 것을 가지고 복사해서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컨트롤 키 눌러서 이렇게 끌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자, 색깔을 한번 변경을 한번 해볼까요? 서식 가셔서 색깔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사이즈도 좀 줄여줄게요. 이렇게. 자, 사이즈도 좀 줄여서 이렇게 갖다 놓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줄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 정도 줄이고요. 그 다음에 자, 위에도 줄여줘야 되겠죠. 그쵸? 이 정도 줄였습니다. 이렇게. 자, 됐죠. 그쵸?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 요 도형을 한 개 더, 자, 컨트롤 키 눌러서 복사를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요거를 색깔도 자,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자, 회전에 가셔서 자, 상하 대칭 눌러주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맞춰 놓고요. 지금 요 도형이 가장 앞으로 나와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거를 자, 오른쪽 단추 눌러서 자, 맨 앞으로 가져오기 가셔서 요거 눌러주시면 되겠네요. 그쵸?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됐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이제 워드아트를 삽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워드아트는 자, 삽입에 가면 있죠. 그쵸? 네, 워드아트 눌러주셔서 요걸로 그냥 하기로 통일을 하겠습니다. 눌러주시고 자, 글꼴을 바꿔볼게요. 돋움이 돼 있죠. 그쵸? 자, 홈에 가시면은 글꼴이 요거죠. 그쵸? 네, 돋움으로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돋움으로 바꿔주고요. 크기는 안 나왔으니까 놔두고, 굵게는 지금 자, 굵게 지정이 되어 있네요. 그쵸? 네, 됐고요. 그 다음에 모양이 지금 요렇게 돼 있잖아요. 그쵸? 요렇게 글씨는 나중에 쓸 거고요. 자, 요렇게 된 모양이니까 보세요. 자, 크게 한번 해보고 저희 찾아보겠습니다. 도형 효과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니, 여기 요거 누르시 서식 가시면은 여기 텍스트 효과 있죠. 그쵸? 여기 가셔서 변환에 가보시면은 지금 자, 여기 이제 아까랑 비슷한 모양이 될 거예요. 지금요. 물결 1이요. 이렇게 눌러줄게요. 네, 그리고 자, 또 어떻게 돼 있나 볼까요? 지금 자, 반사가 보세요. 전체 반사 터치라고 나오죠. 그쵸? 자, 한번 볼까요? 여기 텍스트 효과 가시면은 자, 반사에서 전체 반사 터치가 이렇게 요거네요. 그쵸? 요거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서 자, 이제 글씨를 입력하기 전에 보세요. 여기 검정색으로 돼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희도 자, 검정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여기 채우기 있죠. 그쵸? 채우기 가셔서 검정색 이렇게 해주시고, 자, 윤곽선도 검정색으로 다 통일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글씨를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글씨가 다 입력이 됐잖아요. 그쵸? 그래서 글씨를 이렇게 갖다 놓으시고 너무 크거나 그러면은 자, 여기 줄이시면 되겠죠. 이렇게 좀 줄이면 됩니다. 이렇게. 자, 됐죠? 그쵸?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즈 조절하시고 그 다음에 위치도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보시면은 자, 여기 있죠? 그쵸? 요거요. 자, 여기 보시면은 그림을 삽입하는 거예요. 그쵸? 네, 여기서 삽입에 가셔서 그림 눌러주고요. 자, 그림은 어딨죠? 네, 내 문서를 찾아가셔야 돼요. 그쵸? 내 문서에 ITQ 폴더에 가시면은 자, picture 폴더가 있다고 했죠. 그쵸? 여기 보시면은 뭐죠? 자, 로고 3.jpg 그림 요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여기 있어요. 그쵸? 요거 눌러서 삽입 눌러주셔서 이렇게 갖다가 사이즈를 당연히 줄여야 되겠죠. 그쵸? 요렇게 줄여서 거기다 갖다 놓으시면 돼요. 네, 너무 작은 것 같네요. 좀만 크게 해볼게요. 이렇게 하시고요. 네, 사이즈는 적절히 조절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자, 여기도 배경을 투명색으로 설정하는 게 나오네요. 그쵸? 배경을 투명색으로 설정하는 게 나오죠. 자, 여기 다시 칠하기 눌러서 요거 투명색 설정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보이죠? 그쵸? 자, 여기 배경에 갖다 놓고 클릭하면은 자, 투명색이 되죠. 그쵸? 네, 이렇게 뭐 맞춰주면 되겠네요. 그쵸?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슬라이드 1번이 다 완성이 됐죠. 그쵸? 네, 슬라이드 1번은 자, 이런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자, 2003 버전의 시험 문제보다는 1번 슬라이드 부분은 좀 어려워졌습니다. 그러니까 자, 열심히 연습을 하셔야 돼요.